안녕하십니까. 이경순의 건강이야기입니다. 누구에게나 가장 두려운 병 치매, 예방약과 백신은 없어도 예방법은 있다. 오늘은 다섯 번째 시간이에요. 오늘은 관계를 잘 맺는 것이 치매를 예방하는데 어떤 영향을 주는가를 같이 공부해 보시겠습니다. 여러분 이 나무 익숙하시죠? 미국에 계신 분들은 뭐 거의 한두 번은 다 보셨을 것 같고요. 한국에도 요즘 이런 세콰이어 나무 길이 꽤 있다고 들었습니다. 세콰이어 나무죠? Redwood요. 색깔이 빨간 나무예요. 사람과 나무를 비교하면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큰 나무입니다. 이 나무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한 나무만 베도 탁자를 수백 개를 만들 수 있어서 너무 벌목이 심하게 됐어요. 한참 개발하면서 더욱. 그래서 어, 환경에 관심을 가진 어, 많은 사람들이 아니다, 이 나무를 보존해야 되겠다고 어, 생각해서 보존 지역을 만들었는데 국립공원을 세 곳 만들고 주립공원 두 곳, 어, 국립천연기념물을 한 곳을 만들었습니다. 국립공원은 레드우드 요세미티 세콰이어 국립공원이고요. 주립공원은 빅 베신, 프레리 크릭 레드우드 주립공원, 뮤어우즈 국립천연기념물은 사업을 하는 윌리엄 켄트 부부가 수몰될 위기에 있는 지역을 사갖고 삼백사십만 평이 넘는 아주 넓은 지역을 레드우드 보존 지역으로 만들었습니다. 당대에 유명한 환경학자인 뮤어 우즈의 이름을 따서 만들도록 부탁을 했고요. 자기 이름을 내지 않았습니다. 이곳 중에 한 곳에 보면 표지판으로 당신은 아십니까? 레드우드 나무는 뿌리 체계가 아주 얕고 수분과 영양을 공급하는 중앙에 있는 굵은 뿌리가 아예 없습니다. 나무 전체가 땅 바로 밑에 엉겨져 있는 얕은 뿌리 체계로부터 영양분을 공급받습니다. 따라서 주위의 땅은 심하게 짓밟혀서는 안 되고 그렇게 되면 나무는 영양결핍을 일으켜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라고 쓰여 있습니다. 여기 보면 굵은 뿌리가 아예, 아예 없고 땅 옆으로 이렇게 밑으로 엉겨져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뿌리가 이 나무의 생존 비밀입니다. 캘리포니아 크레센트 시티 천백십일 번지 세컨드 스트리트에 보면 레드우드 국립공원이 있는데요. 이곳은 천구백팔십 년 유네스코 제십이 호 자연유산으로 지정된 곳입니다. 여기 보면 나무 키가 백십이 미터예요. 평균. 식물계 중에서 가장 높은 나무예요. 성장은 사백 년간 가능하고요. 악조건에서는 일 년에 한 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 그 다음에 조건이 좋으면 이십오에서 삼십 인치 정도, 한 칠십오 센티미터 정도까지 쑥쑥 크는 나무죠. 생존기간은 이천 년이에요. 근데 뿌리와 뿌리 깊이와 넓이는 사 점 오 미터에 불과합니다. 줄기에 탄닌이 많기 때문에 해충으로부터 보호할 수 있고요. 참 신기한 것은 토네이도나 태풍 같은 자연재난 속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는 유일한 이유는 사 점 오 미터밖에 안 되는 뿌리가 그 비밀입니다. 서로 다른 나무도 가는 뿌리가 서로 엉겨져 있어서 안정성을 확보하기 때문에 이 나무가 지금까지 흔들리는 것을 본 사람은 아무도 없다고 그러네요. 자, 저도 한번 이 나무를 찍으려고 시도해 봤는데 전문 작가들처럼 이렇게 찍을 수가 없더라고요. 굉장히 높다는 거 보실 수 있죠. 자연계에 있는 모든 나무들은 땅 위에 있는 부분과 땅 아래에 있는 부분, 즉 뿌리와 줄기와 나무와 잎이 일 대 일이 되었을 때 가장 안정적이랍니다. 이게 태풍을 만났을 때도 넘어지지 않는 가장 안정한 비유인데, 비율인데 이 세쿼이아 나무는 뿌리는 아주 짧게 얕게 들어갔고 또 땅 옆으로도 많이 퍼져 있는 반면에 키는 백십이 미터 되는 어마어마한 나, 나무기 때문에 이 비율이 전혀 맞지 않아요. 자, 뿌리를 한번 보시면 땅 위로도 이렇게 딱 해서 땅 표면에 아주 밀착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죠. 땅 밑으로 들어간 부분도 그렇게 깊지는 못하고요. 땅 위를 나온 뿌리를 이렇게 한번 보시면 이렇게 된 뿌리를 볼 수도 있고요. 또 벽이나 돌 같은데 절벽 같은데 붙어있는 나무 뿌리를 보면 그물망처럼 촘촘히 붙어갖고 이 떨어지지 않게 아주 잘 붙어있는 걸 볼 수 있어요. 더욱더 신기한 것은 두 나무 사이의 뿌리가 땅 위에서 엉겨져 있는 걸 보면 어느 뿌리가 어느 나무에 속해 있는지 모를 정도로 이렇게 잘 붙어 있어요. 근데 실제로 보면 그 뿌리들은 수분과 영양분을 서로 공유하고 있다 그럽니다. 나눠 주고받고 하고 하기 때문에 이 나무들이 정말 잘 살 수 있다고 그러네요.
자, 스탠포드 대학에서 한 건데 사회적인 관계가 뭔가를 보면 다른 사람과 가깝고 타인에게 소속되어 있다는 주관적인 느낌이 사회적인 관계라 그랬는데 사람 인자를 보면 한문을 보면 위에 긴 핵과 밑에서 받치는 짧은 핵. 그러니까 사람은 혼자 살 수 없다는 것을 나타내지 않았나 싶기도 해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과 가깝고 타인에게 소속되어 있다는 주관적인 느낌이에요. 객관적인 느낌이에요. 저 사람 혼자 사는데 어떨까가 아니고 나는 혼자 살아도 다른 사람들과 관계를 잘 맺고 있다. 그럼 관계가 좋은 거죠. 자, 이천십오 년에 여러분이 보시는 이분은 어, 하버드 대학의 의과대학에 있는 정신과 의사 어, 로버트 왈딩어예요. 이분이 테드에 나와서 뭘 하나 발표하고 있죠. What makes a good life? 뭐가 어, 훌륭한 삶, 좋은 삶을 만드는가? Lessons from the longest study on happiness. 행복에 관한 가장 오래된 연구, 긴 시간 연구한 것으로부터 배울 거는 뭔가를 발표했는데 정말 많은 사람들이 봤어요. 제가 이천이십 년 구월 십사 일 날 어, 한번 동영상을 열어봤는데요. 본 사람들이 삼천오백십구만 사천칠백팔십칠 명이 봤겠더라고요. 지금은 시월 달이니까 더 많은 사람이 봤겠죠. 그만큼 유명한 연구 결과입니다. 그래서 최장 칠십오 년간 천구백삼십팔 년부터 이천십삼 년까지 수행된 연구예요. 칠십오 년간 수행되면서 이 연구 책임자가 네 번이나 바뀌었어요. 그 네 번째 연구 책임자가 로버트 왈딩어이에요. 그래서 그 연구를 하면서 어, 하버드 대학 이 학년 남학생들과 보스턴 시내에 아주 빈민가에 사는 정말 찬물 더운 물 제대로 목욕도 못하는 아주 어려운 어, 청년들 칠백이십사 명을 모아가지고 실제 삶을 칠십오 년간 추적했습니다. 어떤 삶의 과정을 겪고 어떻게 되고 언제 결혼하고 장가가고 가족을 이루고 어떻게 사는지를 다 보기 위해서요. 그래서 면담도 하고 어, 병원 기록도 보고 피검사도 하고 뇌 촬영도 하고 가족도 면담하고 지금도 이천오백 명 이상이 되는 부인들도 다 포함한 가족들을 포함한 어, 연구를 지속하고 있으니까 팔십 년이 넘었습니다. 그죠? 자, 이 연구에서 좋은 관계가 우리를 행복하고 건강하게 만들더라 하는 결론을 나왔어요. 구십 세 이상으로 육십 명 이상이 생존하고 있는 칠십오 년간의 연구였고요. 칠백이십사 명을 대상으로 삶을 추적한 결과 건강하고 행복한 삶의 핵심 변수는 지금 미국의 천구백팔십일 년생부터 천구백구십 년, 구십육 년생까지 태어난 millionaire들의 팔십 퍼센트가 이렇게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려면 돈과 명예와 성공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고 관계였다는 거예요.
자, 이 연구에서 세 가지 뭘 얻었냐 하면 사회적 관계가 유익하고 고독은 외롭더라. 고독한 사람들은 덜 행복하다고 느끼고 중년에 일찍 건강에 쇠퇴할 뿐만 아니라 오늘 치매와 관계 있는 뇌 기능이 일찍 저하되더라는 것을 봤습니다. 그 다음에 외로운 사람들은 외롭지 않은 사람들보다 일찍 죽더라 하는 것도 나왔고요. 자, 여기 보면 연구 대상자들이 남자들을 팔십 대까지 지켜본 결과 이미 그들이 오십 대에서 누가 더 건강하고 행복한 팔십 대를 맞을지 예견이 가능했는데 얼마나 만족스러운 관계를 가지고 있는가가 예측 지표였다고요. 그래서 관계가 아주 중요했습니다. 그 다음에 관계의 숫자가 아닌 관계의 질이 중요하다는 것도 했고요. 얼마나 많은 친구가 있냐 보다는 얼마나 친밀한 친구가 있냐가 중요했다고 했습니다. 좋은 관계는 단지 건강만 아니라 두뇌도 보호한다. 두뇌 보호하는 것이 우리가 치매와 굉장히 관계가 있죠. 관계를 맺고 있는 상대방이 자신이 힘들 때 도와줄 것으로 믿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기억력이 더 선명하고 오래간다. 아, 기억 문제가 치매의 관건이잖아요. 관계를 맺고 있는 상대방이 의지가 되지 않는다고 믿는 사람들은 더 빠른 기억력 감퇴가 오더라. 그래서 뇌를 어떻게 하면 보호하고 어떻게 하면 행복하고 어떻게 하면 기억력이 덜 감퇴되더라 하는 것이 전부 다 관계하고 어, 관련이 되어 있다는 것을 발표했습니다. 자, 사회적 연결, 인지된 고립과 치매. 사회적 환경이 유전적 위험과 인지 안녕 간의 관계를 조절하는가? 네. 혼자 사는 것과 자기 보고된 외로움이 인지상의 어려움의 위험성이 큰 것과 연관이 있더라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이 연구는 듀크 대학과 미시간 대학이 공동으로 했는데 이천구 년에 천칠백칠십 명을 대상으로 해서 외로운 사람, 혼자 사는 사람, 관계가 어려운 사람들이 인지 위험이 크더라. 그러니까 뭐예요? 치매 가능성이 더 높다는 말로 표현해도 되겠죠? 자, 지난번에도 한번 보셨는데 이건 뉴런이죠. 메시지 전달 방향은 핵에서부터 축삭돌기로 쭉, 쭉 가는 거고요. 자, 이 축삭 종말하고 수상돌기하고 또 붙겠죠? 그죠? 그렇게 해서 신경 메시지가 전달되는 겁니다, 우리. 자, 여기 보시면 뭐가 이렇게 토돌토돌하게 나와 있는 거 많죠? 이게 다른 그 돌기, 돌기하고 축삭돌기하고 신경돌기하고 이렇게 시냅스를 만들 수 있는 거예요. 자, 그걸 조금 더 이렇게 확대해 보면 이렇게 생겼고요.
점점 더 많죠. 그래서 한 개의 뉴런이 만 개의 시냅스를 만들 수 있다. 예, 다른 신경세포와 연결될 수 있다는 것만 그만큼 관계를 많이 맺을 수 있도록 만들어진 것이 우리 뇌의 신경세포예요. 자, 여기 보면 송신뉴런, 뭐 전 시냅스, 그 다음에 후 시냅스 그렇게 하잖아요. 송신뉴런, 수신뉴런 같은 말입니다. 자, 여기 앞에서 보면 자극이 전기로 와요. 그 다음에는 떨어져 있죠. 종이 하나에 한 육십에서 백분의 일 정도 얇다 그래요. 떨어지긴 떨어지다 거의 붙을락 말락한 떨어진 거죠. 그게 신경전달 물질이 있어갖고 보면 자기 수용체가 있는데 그 수용체 있는 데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기적 자극에서 화학적 자극, 전기적 자극으로 이렇게 가는데 도파민이 있는데 도파민 수용체가 없어서 다 못 들어가면 도로 어, 송신뉴런을 들어가야 되는데 뭐예요? 코케인이 있으면 막아버리면 들어가지도 못하는 거죠. 이걸 조금 더 크게 보면 신경전달 물질이 소포체에서 터져 나오는데 여기 보니까 수용체가 빨갛게 있는 것과 동글동글한 게 두 가지가 있죠. 그게 있는 데만 들어갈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신기하게도요, 우리 그 뉴런에서는 정보 전달을 수행한 신경세포는 자살 명령에서 면제된다 그럽니다. 할 일을 한 신경세포는 죽게 놔두지 않는다. 살, 살아있게 한다 그러죠. 시냅스 하나의 신경세포의 축삭돌기, 전 신경 시냅스와 다른 신경세포의 수상돌기, 후 시냅스, 아, 잘못됐네요. 축삭돌기가 후고 어, 수상돌기가 전입니다. 만나는 비유입니다. 여기에는 천 내지 이천여 종의 시냅스와 단백질이 존재한다고요. 우리 이게 중요한 이유는 여기 시냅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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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부분이 여기에도 뭐 한다고요? 기억력이 저장된다고요. 신경세포체하고 여기에 기억력이 저장되기 때문에 치매하고 상당한 관련이 있는 겁니다. 자, 신경회로를 형성하는 거죠. 자, 이런 회로도 형성하고, 어, 진짜는 이제 회로가 생성되면 얼마, 신경세포 뉴런 하나가 몇 개요? 천억 다음에 경, 맞죠? 어, 경계의 형성, 관계를 형성하는 게 가능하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건 우리 몸에 있는 그 신경세포가 관계 형성하는 거, 실제로 치매 걸린 환자들이 이 사회적 기능, 관계가 잘 형성돼 있어서 친구도 만나고 사회활동도 하고 그런 사람들은 치매 진행 속도가 훨씬 늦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어, 밖에 우리 사회적 관계뿐만 아니라 우리 신경세포의 관계도 잘 된 것이 치매 예방에 정말 어, 중요한 관계가 있습니다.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거죠. 자, 이천이십 년 노인정신의학이라는 잡지에 어, 유럽 건강, 노화, 은퇴 연구조사에서 외로움은 인지장애 위험과 관련이 있다는 논문이 나왔습니다. 이또 어, 만 사천백십사 명을 대상으로 십일 년간 하면서 연구를 이, 삼 년마다 인지평가를 했어요. 그래서 고령자의 외로움과 인지장애 위험에 대한 현존하는 논문을 확대한다. 그러니까 외로움과 인지장애가 상관이 있다는 거죠. 외로움은 심각한 장애나 치매가 발생하기 전에 개입할 수 있는 수정 가능한 요소 중에 하나다. 우리가 외로움을 느끼지 않도록 관계를 자꾸 맺으려고 애를 쓰는 사람이 치매 걸릴 확률이 낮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외로움과 치매 위험이라는 그 논문인데요. 이것도 이천이십 년 논문이에요. 어, 노인학 시리즈 B에서 심리학, 심리과학과 사회과학 이천이십 년 논문이에요. 연구 대상자 여기도 많죠. 어, 만 이천삼십 명을 연구했는데 치매 대상자를 연구한 최대 연구라 그래요. 십 년 추적 연구했습니다. 여기에서 외로움은 치매 위험을 사십 퍼센트나 증가시키더라. 그래서 여러분이 나이가 젊으시다면 이거 강의를 보시면 정말 친구를 잘 만드시고 관계를 긴밀히 하는 일을 좀 더 많이 하시고요. 나이가 드셨으면 어, 치매가 드신 노인분을 모시고 계시면 외롭지 않도록 정말 가족들이 잘 관계를 맺을 필요가 있다는 것을 깨달으셨죠? 이제는 실천하실 일만 남았죠. 그렇게 하시면 치매 지연을 정말 오래 치매가 진행되는 속도가 느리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런 것들을 실천하심으로 정말 치매에서 자유로운 삶을 누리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